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 오늘은 간편하게 카페처럼 브런치를 즐길 수 있는 르쎄떼 제품을 소개할게요. 르쎄떼에서 레시피란 카페를 만드는 방법을 의미한다고 해요. 르쎄떼는 경영주들의 부담을 덜어드리며 카페 운영 준비부터 미래 확장까지 함께하고자 하는 비전을 추구한다고 합니다. 르쎄떼의 베이커리는 전문 파티쉐와 제빵 기술이 없어도 다양한 카페 베이커리 메뉴 운영이 가능한데요. 그리고 간편하지만 근사한 한 끼를 손쉽게 구현할 수 있도록 기존 간편식에서 쉽게 접할 수 없었던 메뉴로 차별화된 서양식 HMR이에요. 특히 르쎄떼에서만 만날 수 있는 파베이크 베이커리로 갓 구운 맛있는 빵을 빠르고 간편하게 준비해보세요. 파베이크란 85에서 95%만 베이킹한 뒤 급속 동결하여 에어프라이어나 오븐 조리만으로 갓 구운 듯한 풍미와 식감을 제공해주는 베이커리 제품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너무 바삭하고 갓 구운 빵처럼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차별화된 색다른 블렌딩 음료 메뉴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음료 전문 개발자가 가장 어울리는 두 가지 맛을 블렌딩해 펌프 한 번으로 티, 에이드, 스무디 등 다양한 메뉴에 맛을 낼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해요. 저는 르쎄떼의 베이커리 중 소금빵을 맛봤는데요. 바삭바삭하면서 맛있더라고요. 원밀은 비프치즈 라자냐, mushroom spinach 크림 라자냐, 감바스 파스타 이렇게 총 3가지 중에서 저는 감바스 파스타를 먹어봤는데요. 그릇에 옮겨 담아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면 되는 간편 브런치 메뉴로 1인 식사 메뉴로도 활용이 가능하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르쎄떼몰에 들어가시면 더 자세하게 알아보실 수 있고요. 카페를 운영하는 사장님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한 1대1 맞춤형 카페 솔루션도 받을 수 있어요. 내 사업장의 고민을 상세히 작성할수록 골목카페 대상자 선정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